거래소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런 차트를 보고 있으면 단타를 해야겠다는 충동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꼭 이 거래 수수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면밀히 알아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선물 거래의 수수료를 거래소에 지불하게 되고 테더맥스는 그 referral 수익금을 받아서 최소한의 운영비를 남기고 환급금으로 고객들에게 다 돌려드립니다. 명시되어 있는 모든 거래소와 정식으로 제휴가 되어 있고 단 한 번의 사건 사고도 발생하지 않은 아주 튼튼하고 건실한 해외 선물거래 페이백 회사입니다. 중 MEXC 거래소를 사용하시거나 혹은 사용하실 예정이시라면 가입 전에 잠시 멈춰서 이 영상 다 완독하시고 가입하세요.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선물 거래를 하면서 발생하는 수수료나 증정금 등에서 국내 최대 혜택을 받으면서 안전하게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과정이 굉장히 간단해서 몇 번 클릭만 하면 증정금과 페이백 그리고 할인까지 해외 선물 거래소 최대 혜택을 다 받을 수 있는 꿀팁입니다.
보시면 여기 셀퍼럴 최대 환급 가입 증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접속을 하시면 테더맥스 가입 화면에 들어오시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친구 초대 코드 565656 이게 입력이 되어 있어야만 10 USDT를 받을 수 있고, 이후에 여러분들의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 아래 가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테더맥스의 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테더맥스와 공식 파트너 계약을 맺은 제휴거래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제휴거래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많은 거래소들이 테더맥스와 공식 제휴 계약을 마친 해외 거래소들입니다. 코인 마켓캡 기준 상위 거래소에 랭크되어 있는 바이비트와 비트겟, 그리고 OKX, 빙엑스 이외에도 코인캐치, 블로핀, 딥코인, 비트마트, 비트맥스 등등 많은 신규 거래소들과의 단독 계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테더맥스에 가입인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테더맥스 거래소 계정을 아직 만들지 않은 상태입니다.
테더맥스에 있는 MEXC 거래소 링크를 통해서 MEXC 거래소에 가입을 한 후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서 MEXC 계정의 UID를 검색창에 입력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선물 거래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될 시에 50%를 여러분들의 계좌로 다 환급해 드립니다. 환급 절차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출금도 그냥 버튼 하나로 간편하고요. 무엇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편했습니다. 수수료 인젠 낭비하지 마시고 받을 건 다 받아가세요.